3141번째입니다. 싸울 땐 싸워야지. 싸워야 할 땐 싸워야지. 잃든 말든 다치든 말든 죽든 말든 지금껏 이룩하고 싸운 것과 무관하게 이건 싸워내야 한다. 중과 부적이든 상관없이. 그래서 결과 크게 다치든 죽든 가진 모든 걸 잃는다 해도 싸우는 게 맞다 옳다 판단이 서면 가차없이 들고 일어나 싸워야 하지. 싸우다 보면 분명 다치거나 죽는 거야 다반사지. 허나 그 때문에 싸우지 못한다고 해서야 살면서 이건 도저히 아니다 싶을 땐, 그리고 아닌데도 누구의 도움도 보탬이 안 될 적엔 가면이 과감히 들고 일어나 싸우리라. 갚아주지 못하고 먼저 쓰러지더라도 감히 맞서 싸웠단 말은 죽어서라도 들어야 않겠냐. 싸워야 할 땐 싸워야지. 잃든 말든 다치든 말든 죽든 말든.